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화생명 e스포츠 카트라이더 팀 주장 문호준이자 오늘 양대 우승한 문호준입니다. 어, 일단 아무도 하지 못했던, 오직 저만 했던 양대 우승 오늘 해서 너무 기쁘고, 솔직히 개인전 우승한, 우승했을 때는 아무런 감정이 없었어요. 그냥 아 좋아, 그냥 이 정도였는데 확실히 오늘 팀전 우승할 때 기분이 남달라서 너무 좋습니다. 어, 이번 시즌 진짜 고생도 많이 했고 팀원들도 엄청 잘 따라와주고 제가 팀원들 좀 많이 혼내가지고 좀 미안할 정도로 많이 혼냈는데 그래도 오늘 에이스 결정전 이겨서 제가 팀원들에게 우승을 안겨줘서 조금 눈물이 나던 것 같아요.
음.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우승하면 양대 우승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원래 자신이 좀 있어.
네, 자신 있었어요. 차량을 제가 파라곤을 타다 보니까 제가 파라곤이랑 카트바디에 대한 이해도가 엄청 좋고, 오늘 만약에 개인전 우승을 해서 분위기를 타면 양대 우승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었어요. 그냥 확정 지었어요.
음.
거의 김칫국 마시진 않았고 그냥 확정만 지었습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부산에서 게임을 진행할 때 세 명이 같은 점수라는 건 몰랐고, 마지막 판에 제가 또 좋아하던, 좋아하는 맵이라서 그만큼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했고, 그냥 이 인전만 가면 우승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서 그냥 뭔가 오늘 운도 좋았고 실력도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어, 이게 음, 부스톡으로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에이스 결정전이 확정되고 제가 맵 바로 물어봤거든요. 근데 항상 아슬아슬한 고전차 맵에서 제가 그 맵 듣자마자 내가 나갈게라고 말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뭔가 에이스 결정, 결승전에서 에이스 결정전을 지게 되면 굉장히 좀 크, 크나큰 슬럼프가 올 수도 있고 부담을 가질 수도 있어서 일단 결승전만큼은 제가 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진짜 단 일 초의 고민도 없이 맵 듣고 제가 나간다 했어요. 어차피 제가 나가려고 했지만 맵이 뭔지만 물어보고 내가 싫어하는 맵이면 좀 예외, 아니 장난이에요.
어.
제가 나간다고 했어요. 이게 부스톡에 나갈 수도 있지만 어, 일단은 저희가 팔 강전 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했고 사 강전 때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어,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서 저희가 우승할 수 있게 된 거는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저희가 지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
음.
어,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방송에서 많이 후원 많이 해주시고요.